어, 오늘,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외부 양자 효율에 대해서 논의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제 내부 양자 효율을 논의했죠. 그래서 그것은 백 퍼센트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자, 외부 양자 효율은 이제 총 total 밖으로 나오는 빛의 양이 되겠습니다. 그 효율이 얼마나 되느냐를 이제 알아보는 것가 되겠습니다. 자, 외부 양자 효율은 이제 이런 겁니다. 먼저 우리 이러한 굴절률이 다른 두 물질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세요. 그리고 여기가 공기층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발광을 딱 하면 자연 발광이죠. 그럼 빛이 사방으로 퍼져나갑니다. 그건 이 각 계면에서 어, 프레넬 반사, 전반사가 다 일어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 가지 방향만 고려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빛이 이렇게 간다고 하면 이 계면에서 반사가 일어나겠죠. 그리고 일부 투과되고 또 이 계면에서 어, 반사가 되고 일부 투과가 되고 그리고 각도까지 고려하면 이제 전반사 조건도 고려해야 됩니다. 먼저 프레넬 반사를 보면 어, 프레넬 어, 반사에서 일어나는 이 반사 계수라는 것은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 갈 때는 어, 반사 계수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반사 계수가 크다는 얘기는 빛이 대부분 여기서 반사가 되고 투과가 적게 된다는 거죠. 자, 이러한 것들을 이제 고려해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 빛이 이 공기 중으로 나오는 거니까 이 반사를 고려해야 되고 또 한 가지 고려해야 될 게 이제 전반사인데요. 전반사는 여러분들 이거 다 일반 물리 시간에 배웠을 겁니다. 스넬의 법칙을 만족하죠. 그래서 요 임계각 여기서 발광을 딱 했을 때 요 세타 C critical angle이라 그러죠. 이것은 이런 관계식을 만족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빛, 요 임계각 요 보다 작은 빛들, 이런 빛들은 다 밖으로 나오는데 요 임계각보다 큰 빛들, 요런 빛들, 요런 빛들은 이렇게 전반사가 일어난다 그랬죠. 그래서 밖으로 이게 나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밖으로 나오는 빛은 요, 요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굉장히 손실이 크겠죠. 그래서 이 각 계면에서 이것도 어, 어, 발생합니다. 요 계면, 요 계면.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프레넬 반사, 전반사를 모두 고려하면 실제 나오는 빛의 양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것은 어, 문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외부 광자 효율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예타 External Quantum Efficiency 또는 외부 어, 양자 효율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이거는 자, 접합을 가로지르는 소수 캐리어 개수, 그죠? 그거분에 나오는 건 뭡니까? 밖으로 방출하는 포톤의 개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풀었으면 이런 겁니다. 접합을 가로지르는 소수 캐리어 개수분의 어, 내부에서 재결합하면서 발생하는 포톤의 개수, 그리고 이 개수 중에서 또 밖으로 방출하는 포톤의 개수. 그래서 결국 분모는 요거가 되고 분자는 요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다시 쓰면 요게 뭐죠? 내부 양자 효율이었죠? 예타 아이큐이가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어, 자, 내부에서 발생한 포톤의 개수분의 밖으로 나오는 포톤의 개수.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광학 효율이다 또는 광추출 효율이다 그래가지고 예타 오피티, optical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어, 밖으로 나오는 총 빛을 계산하려면 내부 양자 효율과 광학 효율의 곱으로 표현된다. 이것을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직접 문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륨아센 피엔 접합 다이오드에서 영 점 칠 마이크로 파장의 빛이 발광되어서 밖으로 나오고 있다. 자, 프레넬 반사와 전반사를 고려하면 외부 양자 효율은 감소하게 될 것이다. 어, 발광된 빛이 반도체 내로 재흡수가 없다. 없다고 가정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내부 양자 효율이 백 퍼센트다 라고 가정하면 몇 퍼센트의 빛이 외부로 나오는지 구해볼 것. 람다 영 점 칠 마이크로에 대한 갈륨아센의 굴절률은 삼 점 팔. 이 파장에 따라 굴절률이 조금씩 다 다릅니다. 그 다음에 공기의 굴절률은 일로 계산할 것. 그리고 광자는 접합의 모든 방향으로 나온다고 가정할 것. 이거는 당연하겠죠. 자연 발광이기 때문에 사방으로 다 퍼져나갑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어, 전반사가 일으키는 빛의 손실이 어느 정도 되는가 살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옵니다. 즉, 요 투 시타 C 요 안에 있는 빛들만 나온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겠죠? 요런 빛들만 나오는 겁니다. 요 안에 있는 빛들. 즉, 요 밖에서 입사되는 빛들은 이렇게 전반사가 일어나서 밖으로 탈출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토탈 나오는 빛은 총 삼백육십 도분의 요 각도, 요 각도 투 시타를 구해서 계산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 크리티컬 앵글을 구해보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십오 점 삼 도가 됩니다. 그래서 두 배를 하면 삼십 점 육 도. 그래서 삼백육십 도분의 삼십 점 육, 즉 영 점 영팔오가 됩니다. 그래서 팔 점 오 퍼센트만 빛이 나온다.
즉 전반사로 소실되는 빛은 구십일 점 오 퍼센트라는 겁니다. 엄청나죠? 그 다음에 프레넬 반사라는 게 또 있죠. 프레넬 반사는 어, 반사계수 이렇게 우리가 계산했죠. 그래서 영 점 삼사, 즉 육십육 퍼센트가 어, 밖으로 나오고 어, 삼십사 퍼센트는 반사돼서 다시 어, 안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토탈 외부 양자효율이라는 것은 내부 양자효율이 어, 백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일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 요거 영 점 영팔오 곱하기 요 빛 나오는 빛 영 점 육육, 그래서 오 점 육일 퍼센트가 밖으로 나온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구십오 퍼센트의 빛이 소실된다는 거죠. 그래서 백 개의 광자가 만약에 내부에서 형성이 됐다면 밖으로 나오는 거는 고작 다섯 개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내부 양자 효율이 백이 안 되죠. 이거 또 그 다음에 재흡수가 또 일어날 수 있죠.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 실질적으로 나오는 빛의 양은 고작해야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백 개 중에서 광자 한 개만 나온다는 거죠. 엄청난 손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감소시키기 위해서 어, 대략적으로 어떤 어, 기술을 적용하냐면 여러 가지 기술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만 여기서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자, 굴절률이 삼인 이러한 물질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빛이 발광해서 밖으로 바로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굴절률이 삼에서 일로 변하는 거죠. 그런데 요 사이에 요 공기층과 요 굴절률 삼과 중간이 되는 굴절률 이가 되는 물질을 이렇게 넣으면 밖으로 나오는 빛은 이쪽이 더 많을 거예요? 이쪽이 많을 거예요? 이, 이쪽이 더 많을 것 같죠? 왜냐하면 여기는 각 계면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반사가 일어나고 전반사가 또 일어나죠. 프레넬 반사, 전반사. 어, 여기에서 또 프레넬 반사, 전반사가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이쪽이 더 큽니다. 이 프레넬 반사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그렇게 크지 않죠. 앞에서도 봤지만 대부분 이 전반사로 다 빛을 잃어버리죠. 실제 여러분들 이거 계산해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 계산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앞에서 계산한 거 같고 여기서 여기 갈 때 계산하고 여기서 여기 갈 때 계산하면 해보면 실질적으로 이쪽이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 이런 발광 다이오드를 어, 적당한 굴절률을 갖는 공기와 요거와 중간이 되는 어, 그 굴절률 갖는 물질로 이렇게 싹 덮어버립니다.
그 이유가 바로 광추출, 밖으로 빛이 나오는 것을 더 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뭐 가장 이상적인 것은 공기하고 여기 발광하는 물질의 굴절률이 같으면 가장 이상적이겠죠. 그러면 이러한 전반사, 이러한 것들 일어나지 않겠죠. 그런데 이제 굴절률이 같다는 얘기는 어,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겠죠. 공기하고 굴절률이 같으면 어, 이거는 어, 현실적으로 어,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게 만들 수도 없고 그렇게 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어, 갈륨 arsenide 같은 굴절률이 공기보다도 훨씬 큽니다. 약 삼, 삼이 넘어갑니다. 반면에 우리 어, 스마트폰에 사용하고 있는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는 유기재료를 쓴다 그랬죠. 유기재료의 굴절률은 한 일 점 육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어, 오엘이디 쪽이 더 유리합니다. 그런 면에서 굴절률이 차이가 일과 일 점 육이죠. 이거는 삼이 넘어갑니다. 삼 점 오육하고 일. 그래서 이렇게 굴절률 매칭 재료를 삽입해서 광추출 효율을 더 향상시키고 있다는 것만 여러분들 어, 뭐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이종 접합에 대해서 이제 밴드 다이어그램으로 이제 해석을 할 겁니다. 그리고 그리는 법이 조금 까다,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는 법을 잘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다 이종 접합을 이용한다 그랬죠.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되겠습니다.